야, 이 밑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.
빡세기 빡세기.
오케이. 우리 배터리 꽉 차서 못.
오씨, 조심하라 했지?
<laughs> 니가 걸린 거잖아. <laughs>
시작해.
한국에
아, 레디.
두 시간 안에 끝내야 돼.
일단 이 게임에 대해 말하자면은 우리가 말하면은 괴물이 그걸 듣고 찾아올 거야.
꺼져라.
우리가 해야 할 거 이 차를 고치는 거야. 이제 열쇠 하나, 배터리 하나, 바퀴 세 개, 연료 하나 이렇게 필요해. 파밍하자.
저기 인형 조심하세요. 야, 이 밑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.
빡세기 빡세기.
오케이. 우리 배터리 꽉 차서 못.
오씨, 조심하라 했지?
<laughs> 니가 걸린 거잖아. <laughs>
내가 안 걸렸어.
내가 걸렸어.
뭔 소리 안 나냐?
저 도망쳐. 우리 막아야 돼.
<laughs> 그냥 쑥 둘러보고 가네.
여기 아래 보면
어? <laughs>
미친놈이 탈출.
까! 까!
야, 도망쳐.
망했다.
이 형 따라서 가야 돼. 형 차 있는 대로 가자 일단.
야,
<laughs> 도망가!
또 이런 사람 죽을 뻔했어.
탈출했어?
<laughs> 아, 우리 잘못이냐고.
야, 이거 또 이거 터뜨리는구나.
<laughs> 야, 어그로 끌렸다. 가자.
휠이야, 휠.
휠? 오. 오케이, 오케이. 기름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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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온다. 와, 와, 그분 오신다.
바퀴 두 개만, 바퀴 두 개만.
밖에 두 개, 두 개 얻었다. 가자.
하, 아, 한 개 더 필요해, 그러면. 아!
씨발, 깜짝아.
형, 기름 가져오지 않았어? 내 생각 우리 이거 탈출한 거 같은데.
아, 이딴.
와, 진짜 지능 실한가?
근데 아쭈는 근데
몰라. 우리끼리 가지 뭐. <laughs> 가자.
없으면 버려주는 거야, 씨발.
가자, 가자.
아니야 그래?
우리 갈게요.
야, 나, 나, 나.
그럼 이만. <laughs> 와, 잠깐만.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. 너무 안 보이는데? 저희 잠깐 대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
병신.
네, 소리 잘 들었고요. 여기 계시는군요.
미친놈아, 아니야, 아니야,
병신. 아, 진짜 마라. 나 네 눈앞에 있는데.
아니야, 아니라고.
에이,
죽이라고! 죽이라고!
못 죽이냐? 에휴.
대상이는 나가 있어. 뒤지기 싫으면.
고, 고맙다.
왜?
<laughs> 얌.
나 살려, 나
아, 내 눈.
미친놈아!
<laughs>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총 깡총 뛰다가 어디로 가느냐.
야! 죽여! 죽여! 죽이라고! 죽여!
아이, 벌써 죽이긴 아까운데. 그거 살려는 드릴게. 아.
장인우리가 죽여.
우효! <laughs> 아, 뭐야, 대상이가 아니잖아.
왕거 아니야?
아이, 난 또 저 형 죽는 꼴 보려고 대상이 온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아이, 니 뒤에서 계속 뭐 소리가 나. 저기 <laughs> 또 형이야?
어, 나야. 자기 살려고 방약하는 것 같은데?
이 새끼 소리 존나 내는 거 봐.
비용신.
여기서 냄새가 나는데.
비용신 거기 아니지.
냄새가 나는데. 이 새끼 어디 갔어? 어디야?
어?
어. <laughs>
<laughs> 안녕?
안녕? 아이, 그런 걸 뒤집어 쓰고 계셨구나, 개새끼야. 젠장 놓쳤나? 저긴가? <laughs> 또 너야? <laughs> 왜, 왜 이렇게 또 그런 식으로 숨냐?
아니, 살아야
너 목숨 좀 남아있겠네. <laughs>
없는데? 이게 마지막이야.
응, 지랄로? <laughs> 까!
아니, 이 씨발로.
<laughs> 뭐지?
어?
어?
너 쓰레기냐?
아이, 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너 저 집안에 들어간 거 아니었어?
아니.
<laughs> 나 또 집안에 있는 줄 알고 딴 사람 쫓으려고 왔는데. 이 집안에 누가 계시는 것 같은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. 또 너야? <laughs> 아, 형이네, 이번에. 이번에 잘 가시고. 아니, 그 사이에 flashbang 하나 못 찾으십니까?
아니, 하나 남았는데?
<laughs> 너 왜 구경해 옆에서.
알려?
그러고 보니까 아쭈를 한 번밖에 안 잡았단 말이지. 이 새끼야. 그렇게 도망가시면 안 되잖아요. 라이트를 켜고 도망가면 제가 다 보이잖아요.
이거 괴물이랑 못 싸워 이거.
<laughs>
배터리를 아, 아가리에 넣어버리지.
넣어봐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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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좀 더 크게 벌려줄게. 넣어봐. 아.
이거 탈출하는 사람이 너무 불리한데?
<laughs>
앞만 봐도 사기야.